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은 올해 처음 임대를 하기로 한 3농장이라고 해야 되겠죠. 임대를 하면은 세 번째 농장이 되니까 이 농장에 첫 정찰 산행을 왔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요, 밖에서 보기에는 소나무가 아름드리 소나무가 서 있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했었는데, 이 소나무 수령이 사람들이 말하는 송이가 안 날 정도로 아름드리 소나무 숲은 아니고요. 그리고 그렇다고 소나무가 작지는 않고 연수가 한 30년, 40년 그 정도 된 소나무가 될 것 같습니다. 한 50년까지 됐겠네요. 그리고 이 땅의 그 생김새라고 해야 됩니까? 그런 걸 볼 때 송이가 나기에는 아주 적당한 땅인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지금 남서향이거든요. 이쪽 등날은 거의 서쪽 서향을 보고, 여기가 남서향 비탈면인데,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험하지도 않고요. 송이만 나면 참 좋겠는데, 여기 보니까 과거에 사람들이 많이 다닌 흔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올해 사람들이 산행을 전혀 안 하지는 않았을 것 같고, 그러니까 큰 소나무 밑이라서 잡목도 그리 많이 없고 다니기에는 좀 적당한 그런 산림 같거든요. 산의 경사도는 70도, 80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영 험한 산은 아니고요. 그렇다고 유한 산도 아니고 뭐 지리산 아래 줄기니까 지리산 아래 줄기치고는 그렇게 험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산은 제가 볼 때요, 송이버섯이 많이 날 것 같은 그런 산입니다. 와! 살살 내려오이라. 더 올라가 봐야 큰 의미가 없을 것 같다. 예, 선녀하고 함께 왔는데 우리 선녀가 송이를 한 꼬타리 발견을 하면 좋겠는데 송이는 저보다 우리 집 선녀가 훨씬 발견을 잘 하거든요. 저는 선녀가 발견을 하고 표시를 해둔 그런 곳만 찾아다니지 안 났던 곳에 새로 나는 송이를 발견하는 경우는 좀 별로 없습니다. 대부분 처음으로 나는 송이는 우리 집 선녀가 발견을 많이 하거든요. 어쨌든 산은 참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리고 이 낙엽도요 그렇게 깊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낙엽이 그렇게 깊게, 예, 낙엽이 그렇게 깊지는 않아요. 낙엽이 너무 깊어서 송이버섯이 안 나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야? 아니, 저 낙엽이 얼마나 깊은 거 그걸 한번 훑어봤어. 자기가 발견 못하면 내가 어떻게 발견을 하나? 아니, 처음 오는 산에 그런 게 아니라 처음 댕기고 그 당신 뒷산에 댕기면서 잘 발견했잖아. 나는 그 발견한 게 별로 없고. 어쨌든 일단 정찰 산행은 일단 오늘 정찰 산행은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하산을 완료했습니다. 소나무 굵기도 뭐 나쁘지 않고요. 입지적인 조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, 송이버섯 사람이 생각하는 입지 조건하고 송이가 실제로 나는 거하고는 많이 다르더라고요.
그래서 참 욕심은 나는데 과연 여기서 송이버섯을 어느 정도는 수확을 할 수 있을 것인가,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수확을 할 수 있을 것인가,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여기가 산등성이 바로 초입인데 여기도 제가 아는 바로는 송이버섯이 충분히 날 수 있는 조건이 되거든요. 어떻게 될지 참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